1945년 10월 27일 브라질 북동부 페르남부쿠 주의 작은 시골 마을 가톨릭의 명절날 어머니는 일곱 번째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는 평생 굶주림과 싸워야 했고 세상은 그의 이름을 오랫동안 기억하게 됩니다. 루이스 이나시우 룰라 다시우바. 그의 첫 번째 기억은 굶주림이었습니다. 학교 가방 대신 손에는 구두솔이 들려 있었고 점심시간이면 몰래 공터에서 마른 빵 한 조각을 씹어야 했죠. 아버지는 집을 떠나 남쪽 도시 상파울루로 향했고 몇 년 뒤 어머니는 7남매를 데리고 트럭 짐칸에 13일간 실려 남편을 찾아 떠납니다. 하지만 도착한 그곳엔 이미 다른 여자와 아이를 낳고 살고 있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어머니 도나린두는 아무 말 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철골 공장 옆 작은 판잣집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룰라는 12살에 학교를 그만두고 금속 공장에 취직했고 작은 손으로 무거운 철을 들어야 했습니다. 기계에 손가락을 잃을 뻔한 날도 있었죠. 15살에는 손톱이 다 빠졌고 18살엔 이미 폐에 금속먼지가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움직이게 한 건 그런 삶에 대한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할까? 그는 그 질문에서 정의감을 발견했습니다. 노동자들 사이에서 점점 신뢰를 얻은 룰라는 1975년 브라질 최대 금속노조의 회장이 됩니다. 그리고 1978년 군사독재 정권 하에서 거대한 총파업을 이끕니다. 그 파업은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연설은 열정으로 가득했고 우리 아이들이 굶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 멈춰야 합니다. 정권은 두려웠고 결국 룰라는 체포됩니다. 한 달간의 수감 생활. 하지만 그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감옥의 벽은 내 몸을 가뒀지만 내 영혼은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1980년 룰라는 5명의 동지들과 함께 노동자당 PT를 창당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정당, 브라질 역사상 최초의 진보정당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의 도전 끝에 2002년 그는 브라질 역사상 첫 노동자 출신 대통령으로 대통령궁에 입성합니다. 그는 첫 연설에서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가난한 어린 소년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의 정부는 곧 기적을 일으킵니다. 볼사 파밀리아 보사 파밀리아 정책으로 가난한 가족에게 월 70헤알 약 15달러를 지급하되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예방접종을 받을 것을 조건으로 걸었습니다. 이 단순한 정책은 1200만 가구, 3천만 명을 빈곤에서 구출했습니다. 세계은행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복지 모델 중 하나라 칭했고 그는 TIMEG의 표지를 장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치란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의 후계자인 지우마 호세프 정부가 흔들리며 룰라도 과거의 뇌물수수 의혹에 휘말립니다. 2018년 그는 다시 법정에 섭니다. 형량은 12년. 그는 수감자 번호 700억 46만 7126번이 됩니다. 감옥에서 그는 매일 책을 읽었습니다. 성경, 단테, 가르시아 마르케스, 그리고 마르크스.
가족들이 보내주는 편지를 읽고 그는 그 속에서 국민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 사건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미국 NYT, 영국 가디언, UN 인권위까지 정치적 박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021년 브라질 연방대법원은 판결을 뒤집습니다. 해당 판사는 정치적 편향으로 무효, 그는 무죄가 됩니다. 2022년 룰라는 다시 대선에 도전합니다. 상대는 극우 성향의 현직 대통령 자이르 보우소나루. 선거는 팽팽했습니다. 하지만 룰라는 국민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12년 전 은퇴했던 남자, 4년 전 감옥에 있던 남자가 또다시 대통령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는 취임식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증오가 아닌 사랑으로 싸우겠습니다. 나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왔고 이제 그 희망을 온 국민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의 인생은 한 편의 영화 같지만 사실은 브라질 민중의 눈물과도 닮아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누군가는 꿈을 꾸고 그 꿈이 세상을 바꿉니다. 룰라. 그는 여전히 그 가난한 소년의 이름으로 역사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세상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희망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